선비그림님 사연입니다. 제주의 기억. 제주에서 경험한 일로 너무 기묘해서 제보해봅니다. 저희 부부는 여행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제가 벌레를 극도로 무서워해서 항상 호텔이나 펜션을 예약합니다. 그때는 첫날 예약을 잘못해서 도착날 숙소가 사라지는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급한 대로 펜션을 알아보는데 성수기였는데도 비수기처럼 저렴하고 사진으로 봤을 때 깨끗한 독채 펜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관광을 하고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한 뒤 조금 이른 시간이지만 다음날 산행을 위해 숙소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해보니 걱정을 했던 것이 미안할 정도로 외관도 잘 꾸며져 있었고 실내도 깨끗한 곳이어서 이럴 줄 알았으면 여행 내내 여기서 지낼 걸 하는 아쉬움이 생기는 곳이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샤워를 하는 동안 짐을 풀고 특색 있는 제주 방송을 보며 방을 보는데 뭔가 침대 위치가 특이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침대 두 개가 있는 곳은 침대를 가까이 붙여두는 게 보통인데 이곳은 두 개의 침대 사이가 굉장히 멀어 하나는 동쪽 벽에 하나는 서쪽 벽에 있었고 그 넓은 방 사이에 문이 두 개 달린 큰 어두운 나무장이 정중앙에 있어 누우면 서로의 머리를 포함해 상체가 안 보이는 각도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때는 방이 넓어서 이렇게 둔 건가 싶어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남편이 샤워를 마치고 제가 화장실에 들어가 문을 닫자 뭔가 동굴에 들어온 것 같은 한기가 느껴져 빨리 씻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한참 TV를 보고 남편과 맥주 한잔을 하니 졸음이 밀려와 이른 시간에 취침을 하기로 했습니다. 옆으로 누워 찍은 사진들을 보며 잠이 들려는 순간 등 뒤에서 이상한 기척을 느껴 뒤를 보니 남편이 팔로 얼굴을 개고는 10cm도 안 되는 거리에서 눈도 깜빡이지 않고 동그랗게 뜨고는 제 얼굴을 보고 있었습니다. 약간 섬뜩한 미소를 지으면서 말이죠. 처음 보는 표정과 이런 장난은 잘 치지 않는 사람이라 놀라서 숨소리마저 죽이고 있었는데 사람의 속도가 아닌 속도로 빙그르르 돌더니 자신의 침대로 가더군요. 저는 놀라기도 하고 화가 나서 벌떡 일어나 남편을 흔들면서 왜 그런 장난을 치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자고 있는 사람을 왜 깨우냐고 뭐라고 하더군요. 재차 물었지만 제가 더 이상한 사람처럼 몰려서 그만두고 남편과 침대에서 떨어진 곳에 있는 TV를 켜고는 그 앞에 이불을 펴고 누웠습니다.
옆쪽으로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베란다 유리문이 길게 있는 구조여서 그 유리문에 베개를 기대고 있으니 잠이 슬슬 왔습니다. 그대로 잠이 들려는 순간 유리문을 쾅 하고 두드리는 소리가 나서 놀랐지만 제주도엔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냥 바람이 분 거라고 생각하며 다시 누웠습니다. 그러다 또 잠이 슬슬 드는데 이번엔 마치 사람이 주먹으로 문을 두드리는 듯한 소리가 나서 유리문을 보니 검은 형체가 달빛을 등지고 문 코앞까지 서 있는 게 보였습니다. 너무 놀라서 남편에게 가 문 밖에 사람이 서 있다고 정신없이 깨웠고 방풀을 켠 후 밖을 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은 남편 등에 매미처럼 붙어서 꼼짝도 안 하고 식은땀을 흘리며 잠을 자고 새벽같이 일어나 체크아웃 하자고 남편을 들들 볶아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 후로 그곳은 생각도 하기 싫은 최악의 숙소가 되었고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신랑이 놀려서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여행이 끝나고 일주일쯤 후에 남편 친구와 술자리를 하게 되었는데 친구가 제주 여행을 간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남편이 싸고 깨끗한 곳이니 한번 가보라고 이곳을 추천했습니다. 추진력이 엄청난 친구분은 바로 검색해서 예약을 잡아버렸고 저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소주잔을 비웠습니다. 남편 친구는 그렇게 제주에서 일주일 살기를 계획하며 무척이나 신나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행 후 그분은 기묘한 경험을 했다며 입을 열었는데 저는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생각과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행 첫날 침대에 누웠는데 새벽 3시경 침대 모퉁이가 묵직하게 내려앉는 느낌이 나서 실눈을 뜨고 보니 긴 생머리에 타이트한 붉은 드레스를 입은 한국적인 미인형 여인이 차분하게 자신의 곁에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방을 잘못 들어왔나 잠깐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 귀신이라는 느낌이 왔답니다. 하지만 무서움보다는 놀람과 동시에 감탄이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예뻐서 말이죠. 그렇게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나 생각하는 순간 그녀는 사라졌고 일어나서 묘하다는 생각을 하며 그날 관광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3일간을 그녀가 비슷한 시간에 찾아왔고 찾아올 때마다 은은하게 미소 짓던 그녀가 머리를 쓰다듬기도 하고 그윽하게 바라보기도 해서 그 시간이 기다려지기까지 했답니다.
그리고 여행 4일째가 되어 친구분은 진심 반 장난 반으로 입을 뗐답니다. 저, 아가씨, 저랑 같이 가요. 그녀의 대답을 기다리며 얼굴을 보니 그녀는 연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다급해진 친구분은 다시 말하며 대답을 재촉했죠. 같이 가요. 에? 그러자 한참을 가만히 있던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그녀는 사라졌고 여행이 끝나는 마지막 날까지도 친구분을 찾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같은 귀신인데 사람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도 어이없었지만 취향이 확고하다는 것도 어이없었습니다. 그 친구분은 제주도에 가면 그 숙소에 또 가신다고 하는 걸 보니 사랑에 빠지신 것 같았습니다.